예바라기 여러분, Happy New Year!
예바라기 여러분, Happy New Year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저는 예쁜미소바른이치과 고객지원실 유숙정입니다.
네, 저는 원장 남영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원장님.
네, 네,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어색한데?
<laughs> <laughs> 여러분, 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
<laughs>
모두 새해 잘 맞이하셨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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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 많이 받고 있습니다.
원장님도 새해 잘 맞이하셨죠? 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<laughs> 네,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2021년은 저희 남박사티비에게 더 뜻깊은 한 해였던 것 같은데요. 지난 1년 동안 우리 예바라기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많은 컨텐츠를 기획을 하고 그리고 유익한 정보를 저희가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촬영을 하면서 영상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,
그래서 그 결과 많은 분들이랑 소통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저희 동네 예바를 찾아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.
<laughs> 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날로 계속 발전을 하고 있고요. 이 새해가 다가왔는데 새해는 검은 호랑이 해죠. 이 해를 맞아서 이 기운과 함께 좋은 일 가득하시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이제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가정 내에 두루 평안하시길 기대합니다.
네, 원장님 덕담 잘 들었습니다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그리고 저희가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 싶은데요. 저희가 2021년에 남박사티비로 목표를 정했던 게 있는데 혹시 기억을 하시나요?
네. 예, 기억합니다.
어떤 목표였나요, 원장님?
예, 1000명, 1000명.
네.
<laughs>
<laughs> 저희가 이제 많은 분들에게 저희 좋은 영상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정했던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기가 목표였는데 그 결과 달성을 했습니다.
네. 했습니다. 네, 와.
와! 다 우리 예바라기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감사드립니다. 네. 그래서 사실 이 1000명이라는 수치가 누군가에게는 또 작은 숫자일 수도 있는데 저희에게는 어떤 저희 직원들이랑 원장님들의 노력으로 만든 값진 결과라서 그 숫자의 의미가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
네, 그래서 감사드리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그리고 가장 좋았던 영상을 선정해 주시고 이유와 함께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중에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치킨을 쏘겠습니다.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 네. 네.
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!
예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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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쁜 미소 바른 이 치과 예바.